100년은 100년 만에 온다. 인생은 그보다 짧아서 100년을 만날 기회는 인생의 선물일지 모른다. 100년을 여과하면 어떤 한 방울이 될까?
평안남도 용강에서 진천양조상회가 창립되어 본격적으로 진로소주 생산이
100년을 증류하면 어떤 의미로 떨어질까?
1924년 시작된 대한민국 토종기업 진로의 소주가 50여 년 만에 일본 시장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그 속에 담긴 응원이 100년.
우리나라가 오늘 IMF 체제에서 완전히 벗어나 경제 주권을 회복했습니다.
위로가 100년. 도전이 100년. 충고와 화해가 100년이라면 우리가 마신 것은 술일까? 시간일까? 인생일까? 100년 동안 술을 만들어 왔다는 것은 어쩌면 100년 전의 사람들에게도 100년 후의 사람들에게도 쓰고도 단 인생을 사랑하게 하는 일. 하이트진로 100주년. 100년만큼 100년 더.